Leaving you when you want you.
자, 우리 무리함수, 무리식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 간단하게 문제를 풀면서 빨리빨리 정리해 봅시다. 무리수의 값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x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 근데 무리수의 값이 실수가 되는 거는 뭐냐? 루트 안에 양수가 돼야 된다. 그죠? 루트 안에 양수가 돼야 되고 그것만 찾아서 정리하면 됩니다. 이엑스 플러스 일, 루트 안에 있는 이 식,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지? 따라서 x는 크거나 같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이렇게 어, 정의역, 아, 저 정의역이라네. 실수가 되도록 하는 x의 범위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조심해야 돼. 이 번은 요놈이 여러분 뭐예요 지금? 여기 분모에 지금 무리식이 있잖아. 그지? 원래는 얘처럼 똑같은 방법을 한다면 삼 마이너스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근데 이 분모에 있는 놈은 영이 되면 안 된단 말이야. 분모에 있는 놈은 영이 되면 안 된다고. 요 놈을 빼야 돼요. 알겠어요? 등호를 빼줘야 돼요. 분모에 있는 놈이기 때문에. 얘가 영이 되는 순간 그런 수는 존재하지 않게 된다. 따라서 x는 작다 삼보다 이렇게 범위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를 봅시다. 여기도 뭐 쭉 계산하라고 그랬는데 이것이 실수가 되기 위한 범위를 구하여라. 자, 그러면 여기 하나 있을 때는 상관없는데 두 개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조금 신경 써야 돼요. 자, 첫 번째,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두 번째 걸 보면 두 번째 것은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죠? 그래서 얘는 연립부등식을 풀어야 돼요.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고 또는 x 마이너스 이가 또는이 아니다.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서 둘 다 동시에 만족시킬 때 얘가 실수가 되거든. 둘 중에 한 놈이라도 허수가, 허수가 되면 실수랑 허수를 더해서 실수가 될 수가 없어요. 허수는 그냥 계속 허수거든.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켜야 되고 x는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일보다, x는 크다 어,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보다. 그죠? 그래서 수직선 위에 나타내 봤더니 마이너스 일보다 x는 크거나 같고요.
여기 x는 이보다도 크거나 같고요. 동시에 만족시키는 것은 이보다 크거나 같네. 그지? 그래서 요놈의 답은 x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가 바로 답이 됩니다. 근데 여기 삼 번은 달라요. 삼 번은. 아유, 삼 번 안 하려고 그랬더니 또 해야 되겠네. 결국은. 자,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이엑스는 팔보다 크거나 같아서 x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예요. 자, 육 마이너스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x가 작아요. 육보다 크거나 같으면 작거나 같다. 그지? 그래서 이 두 개를 동시에 적어야 돼요. 그럼 x는 얘 수직선 위에 적어보면 사가 여기 있고 육이 오른쪽에 있을 텐데 x는 육보다 작고 육보다 작으니까 이쪽이에요. x는 사보다 크다는 이쪽이에요. 그 둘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것은 여기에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x가 튀어나오니까 사보다 크거나 같고 육보다 작거나 같다가 바로 답이 되는 거지. 자, 이것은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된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어, 이 오 번, 사 번을 안 할 수가 없네. 그지? 사 번을 안 할 수가 없어. 사 번은 잘 틀리겠죠, 또. 자, 여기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얘가 영보다 커야 되고, 자, 조심해야 돼. 좀 전에 했잖아. x 플러스 삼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런데 얘는 영보다 크기만 해야 돼. 이 마이너스 x는 영보다 크기만 해야 돼. 왜냐하면 분모에 있기 때문에. 얘가 영이 되는 순간 뭐가 된다고? 얘가 영이 되는 순간 그 분수의 값은 알 수 없어진다고. 그죠? 자, 그래서 이건 알 수 없는 상태가 돼버리기 때문에 여기는 이퀄을 빼야 됩니다. 요식, 요식. 요식이 중요하다는 거야. 다른 거 다 등호 들어가요. 이놈들이 다 분자에 있기 때문이야. 이거들도 분자, 상징적으로 분자지 다. 얘는 분모에 있단 말이야. 분모에 있는 놈은 등호를 붙이면 안 된다. 그죠? 이렇게 요 두 개를 동시에 풀어서 여기처럼 교집합을 찾아주면 됩니다. 자, 푸는 거는 생략할게요. 자, 너무 길어 점점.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자, 이게 무리수 파트에서 식을 간단히 하는 거는 켤레 위주의 계산이에요. 켤레 위주의 계산. 켤레 위주의 계산이 뭐냐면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 이렇게 있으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는데 여기 루트 a 루트 b가 있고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가 있으면 여기 루트 a의 제곱이 되면서 a가 되기 때문에 요놈들이 다 이렇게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죠. a 마이너스 b. 아이고 이거 되겠지. 아이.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치? 자, 그래서 여기 루트들이 붙어 있으면 이렇게 루트가 사라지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얘도 얘를 A로 보고 얘를 A로 보고 같네. 그지? 자, 그 다음에 얘를 B로 보고 얘를 마이너스 B로 있고, 그지? 자, 이렇게 되니까 노란 부분을 제곱하면 루트가 사라져요. X 플러스 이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초록색 부분을 사라, 하면 곱하면 루트 x의 제곱이라서 x가 돼요. 그리고 그 사이에 얘는 빼잖아. 그지? 빼는 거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얘는 이가 되겠네. 이렇게. 자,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두 번째 거도 지금 보면은 뭐 달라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 일과 일, 루트 x와 루트 x. 근데 여기 지금 분수가 이렇게 있잖아. 그지? 통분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얘는 통분을 하면 어, 유리수 계산할 때 했잖아. 그지? 얘랑 얘랑 곱하니까 일 마이너스 x가 돼요. 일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얘가 일이 곱해지면 일 마이너스 루트 x가 되고요. 얘리 요리 곱해지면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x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루트 x와 플러스 루트 x는 사라져요. 어, 일 마이너스 x분의 이가 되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뭐, 어우, 이거 뭐 계산이, 나쁜 계산이 없어. 다 중요한 계산들이라 나쁜 게 하나도 없어요. 나쁜 게. 아우, 이거 진짜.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A, A, 여기 B, B, 마이너스 플러스, 그지? 그래서 합차의 공식을 쓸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이 번을 해볼게요. 여기는 A, A, B, B, 플러스 마이너스, 분수의 덧셈, 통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통분 하려니까 어떻게 곱해줘야 돼. 그러면 루트 x 플러스 이, 그 다음에 루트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곱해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를 얘를 곱해줘야 되네. 그럼 루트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에요. 제곱. 그리고 여기 플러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 x 플러스 이의 제곱이에요. 제곱. 자, 그러면 제곱을 계산해야 되거든. 분모는 여기 A, A, B, B 플러스 마이너스 합차의 공식을 적으니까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네. 자, 분자는 요놈 일단 제곱 제곱하면 x 플러스 사예요. 그리고 중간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 루트 x 이렇게 들어가네. 여기도 제곱해서 더하면 x 플러스 사예요. 그리고 여기는 플러스 사 루트 x 이렇게 되네. 자, 그래서 요놈도 마찬가지로 얘랑 얘랑 플러스 마이너스 서로 부호가 반대라서 얘네들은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분모는 x 마이너스 사분의 분자는 요 x가 두 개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아, 플러스 사 플러스 하니까 팔 이렇게 되고, 마치 여기가 뭔가 약분 될 것 같지만 약분 안 됩니다. 이거 그냥 여기까지 이렇게 두면 돼요. 이거 실제 계산한 거 보니까 여기 많이 틀렸더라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자, 정신들 차리세요.
자, 여기 분모 유리화해서 간단히 하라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요. 자, 여기 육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모 유리화하는 거. 자, 칠 번도 뭐 이래저래 없어집니다. 팔 번 분모 유리화해라. 연습하는 거. 여기 지금 다 연습밖에 없어요. 마지막에 분모 유리화하는 거 여기 어, 유리화 왜 해야 되는지 한번 여기 구 번만 가지고 선생님이 설명해 줄게요. 자, x가 팔일 때 이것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어요. 자, 어떤 값이 주어졌을 때 대입해서 그 계산이 간단해지면 숫자를 먼저 대입해서 계산하는 게 좋고, 대입할 식이 복잡하면 어, 계산을 한 다음에 대입하는 게 좋지. 무슨 말인지 알아요? 자, 무슨 얘기냐? 여기 지금 x가 팔일 때 이 복잡한 식의 값을 구하라 그랬단 말이야. x에다 팔 대입하면 숫자가 간단해진다고. 그지? 그러니까 여기다 그냥 팔 대입하라는 얘기야, 이거는. 자, 첫 번째 분수. 여기 팔 들어가니까 루트 구 플러스 루트 팔분의 일 플러스 여기는 루트 구 마이너스 루트 팔분의 일 이렇게 된단 말이야. 계산이 쉽잖아, 이거 유리하기가. 근데 만약에 여기 x가 팔이 아니고 뭐야? x가 어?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오 뭐 이런 걸 있다 이거야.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려면 어떻게 되겠어? 복잡해지지, 그지? 그럴 때는 이걸 먼저 계산해서 나중에 집어넣어라. 여기는 숫자를 집어넣으면 이 대입할 숫자가 간단한 거기 때문에 그냥 집어넣는 게 더 빠르다 이런 얘기죠. 야, 분모를 통분하면 구 마이너스 팔이 되고요. 자, 얘를 이쪽에 곱해주면 루트 구 마이너스 루트 팔, 그리고 얘를 이쪽에 곱해주면 루트 구 플러스 루트 팔 이렇게 돼요. 분모는 일이니까 쓸 것 없고 마이너스 루트 팔과 플러스 루트 팔 날아가고 요놈이 삼이고 삼이니까 결국은 육이 바로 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얘는 대입하는 게 먼저, 먼저 대입해서 하는 게 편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십 번 요거 좀 어려운 문제였는데 이거 맞힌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거의. 자, 이 십 번 문제는 음, 어떤 학생들은 선생님 이중근호 시험에 나와요 그래요. 이중근호 시험에 나와요. 이중근호를 따로 배우진 않지, 옛날처럼. 그지? 이중근호를 따로 배우진 않지만 이중근호를 어, 이중근호라는 것이 원래 간단하게 완전제곱식으로 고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중근호가 다른 게 아니에요. 정석책 같은 걸 보면 계산해서 답을 만들어 놨으니까 그렇지 이중근호가 뭔가 새로운 지식이 아니란 얘기야. 자, 짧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무슨 얘기냐 하면 여기, 여기 루트에 이 플러스 루트 삼이 있어요. 이 플러스 루트 삼이. 여기에 지금 루트가 이렇게 길게 들어가고 그 루트 안에 다시 루트가 있기 때문에 얘를 이중근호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중근호. 이중근호가 무슨 특별한 어 무슨 수학적인 공식이냐? 그렇지 않다고. 그 공식이 무슨 어려워서 나온 거냐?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냥 간단하게 완전 제곱꼴로 고쳐서 이중근호를 근호가 두 개 있는 걸 하나로 만든다는 뜻입니다. 얘를 어떻게 하냐면, 자, 이로 나눠주고 이를 곱해주면 사 플러스 이 루트 삼이 돼요. 그죠? 자, 이중근호가 나오는 원리를 여러분들이 잘 보면 어, 쉽게 할 수 있는데, 자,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루트 이분의 루트에 사 플러스 이 루트 삼. 그죠? 자, 우리는 뭘 할 거냐 하면 요 놈을, 요 놈을 간단하게 하는 법을 배우려고 해요. 루트에 사 플러스 이 루트 삼을 어떻게 한 거냐 하면 루트에 저 사를 삼과 일로 쪼갰어. 그리고 중간에 이 루트 삼 이렇게 넣어줬어요. 자, 그런데 이 삼이라, 삼과 일을 갖다가 루트 삼의 제곱이라고 하고 여기 루트 일의 제곱이라고 한 거야. 그렇게 놓고 보면 이놈이 사실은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일, 요놈의 제곱을 하면 얘가 된다는 거지. 중간에 이, a, b 얘가 여기 들어있잖아. 그지? 중간에 요 부분 둘이 똑같으니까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똑같으니까 a제곱 마이너스 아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있잖아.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이 되지. 그럼 요 놈이 양수의 음수예요. 양수니까 루트 삼 플러스 일 이 루트 바깥으로 나가죠. 제곱식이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된다는 거야. 그럼 이게 무슨 이중근호 무슨 특별한 공식이 있냐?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이중근호는 루트 안에 루트 있는 놈을 꺼낼 수 있는데 완전 제곱꼴로 고쳐질 때만 꺼내죠. 완전 제곱꼴로 고쳐질 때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문제에 나오면 반드시 완전 제곱으로 어, 고쳐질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예요. 어쨌든 우리는 여기 십 번을 하려고 합니다. 그 십 번에 지금 내가 여기 이중근호 요 얘기를 했으니까 여기 이중근이 얘가 이렇게 되네. 그지? 자, 그런데 이 문제는 그렇게 푸는 게 아니에요. 어, 얘를 지울게요. 이 이중근호는 지금 이제 몰라도 돼. 자, 이걸 이중근호로 푸는 거는 어, 약간 바보 같은 짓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루트라는 기호가 루트라는 기호가 왜 나왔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x의 제곱이 만약에 삼이 된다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생략하고 일단 루트 삼이라고 한번 해보자. 루트, 루트는 여기서 나왔단 말이야. 그지? 여기서 나왔어. 그러면 이것을 양변을 제곱하면 루트가 사라진단 말이야. 그지? 자, 우리는 이중근호를 푸는 방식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내가 요 값 있죠? 어, 요 값을 내가 이렇게 P라고 둬볼게요. P. 그럼 우린 P를 구하는 거네. 그지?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양변을 제곱을 합니다. 제곱. 제곱을 하면 루트가 하나 사라지거든. 여기 제곱을 해보면 삼은 제곱하면 구고요. 여기 루트 안에 있는 놈을 제곱을 하면 이 플러스 루트 삼, 즉 루트가 하나가 없어져. 그리고 여기 분자에 있는 이는 제곱하면 사가 되고, 자, 요 안에 있는 괄호에 있는 요 놈의 제곱은 어, 제곱을 하면 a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되잖아. 그지? a제곱 b제곱 팔, 그리고 이에이비 이 에이 비, 그지? 자, 이렇게 되니까 요게 이 곱, 이와 삼의 곱이잖아. 그지? 그럼 여기 이 되니까 사 루트 삼이 되네. 그지? 음, 사 루트 삼. 여기서 사 루트 삼이 된다고. 요 놈이 바로, 바로 p의 제곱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p의 제곱을 잘 정리해 봤더니, 그랬더니 p의 제곱이 뭐냐? 구분의 이 플러스 루트 삼에다가, 자, 요 위에 있는 요식 있죠? 요식, 요식. 여기서 사를 묶어내 버렸더니 사를 하나 더 꺼냈더니 여기는 십육이 되면서 사로 묶으니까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돼버렸어요. 그죠? 이 플러스 루트 삼. 그래서 요 놈이 둘이 날아갑니다. 날아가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알 수 있어요. P의 제곱이 구분의 십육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P는 삼분의 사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어디 갔죠? 플러스 마이너스는 이 원래 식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이 원래 식이, 이 식이 양수란 말이야. 그치? 양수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P를 구했을 때도 양수만 골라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치? 요때 P라고 했을 때 P는 영보다 크다. 요 조건을 써주는 거죠. 따라서 여기는 P는 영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사 중에서 삼분의 사만 고르면 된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이중근호도 중요하지만 제곱근의 루트라는 기호의 본질이 중요하다. 그놈이 어디서 나왔느냐, 그 본질이 중요하다. 그런 뜻입니다. 자, 점점 목소리가 높아진다. 이제 끝나가는 거야, 지금. 끝나가는 거야. 자, 자, 십일 번은 우리 어, 앞에 유리식 할 때 부분 분수 배웠어요. 부분 분수. 부분 분수. 부분 분수랑 비슷한 거예요. 왜냐면 부분 분수는 어, a, a 플러스 일 분의 일 요게 있는 게 a분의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여러 개 있으면 여기 어, 여러 개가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이게 사라지는 거예요. 그런 모양이 있었잖아. 그치? 있었잖아. 아, 있었어. 그거 한번 봐. 자, 그것에 대해서 무리수에서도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지. 무리수에서도. 자, 에프엑스가 어떤 x 플러스 일 루트의 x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의 x분의 일 전체 이렇게 돼 있네. 자, 여기는 이렇게 루트의 값이 뭐가 있어도 상관없는데 여기는 반드시 플러스가 있어야 돼요. 분수일 때는. 분수가 아닐 때는 마이너스가 있어야 돼. 분수일 때는 플러스 이렇게 있어야 돼요. 알겠죠? 자, 우리는 뭘 하려고 하냐 하면 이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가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해서 삼십오일 때까지 다 계산해서 더해봐라 이런 얘기예요. 그 언제 다 더하냐, 그지? 이게 규칙성이 있는 문제라는 거지. 물론 더하면 답은 나오겠지. 그러면 time attack이야, time attack. 그거 다 하는데 시간 엄청 걸린다고. 시험 볼 때 그렇게 할 수 없어, 그지? 자, 우리는 뭘 할 것이냐? 요놈을 분모 유리화를 하자. 분모 유리화를 하자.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그 에프엑스의 식이 어떻게 되느냐? 우리 유리화 많이 했죠, 그죠? 자, 요놈과 부호 반대에 있는 걸 곱해야 돼. 루트에 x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x. 자, 분의 일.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그지? 여기다가 곱해준단 말이야. 뭘 곱해줘? 루트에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x. 그죠? 자, 여기 루트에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x. 요놈을 곱해준다는 거지. 이렇게 곱해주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 합차의 공식에 의해서 x제곱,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기 때문에 뭐 분모는 여기 사라지니까 요놈들이 사라지잖아요. 그죠? 일만 남는 거야. 그지? 분자는 여기 일은 곱하나 마나니까 그냥 요놈이 남죠. 루트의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x가 남단 말이야. 아, 그 에프엑스는 이렇게 쓸 수 있다. 루트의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의 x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지금은 이 문제 쉬워서 지금 일 차에 밖에 없어서 이렇게 될 수 있어. 자, 우리 에프엑스를 이렇게 씁니다. 에프엑스는 루트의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의 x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러면 이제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 다 구할 거야. 자, 이거 색깔 좀 바꾸자. 이 대목에서. 이 대목에서. 자, 색깔을 바꾸면. 자, 에프 일은 뭐냐 하면, 자, 여기 일 들어가니까 이 마이너스 루트 일 이렇게 되겠네. 에프 일. 에프 이는 여기 이 들어가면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에프 삼은 삼 들어가면 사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됩니다. 자, 땡땡땡 가는 거예요. 자, 이게 삼십오까지 있는데 지금은 뭐 번갈아 가면서 없어지기 때문에 좀 간단하지만 에프 삼십사를 구할게요. 삼십사.
삼십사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루트 삼십오 마이너스 루트 삼십사 이렇게 되네. 그지? 자, 그리고 어, 맨 마지막 삼십오까지 해야 되니까 삼십오를 집어넣으면 루트 삼십육 마이너스 루트 삼십오 이렇게 여기까지 됐습니다. 이게 그 주어진 식이에요. 준식을 계산하면 이렇게 되죠. 그죠? 준식은 얘를 얘기하는 거야. 주어진 식. 요 주어진 식을 계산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놈 중에서 지금 보세요. 자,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여기에서 요 앞에 있는 것의 앞에 것과 뒤에 있는 뒤에 것이 사라진다. 내 말을 잘 들어봐. 이 두 개 중에서 앞의 앞과 뒤의 뒤가 사라진다. 그러면 이 두 개 중에서 앞의 앞과 뒤의 뒤가 사라진다. 그러면 얘와 얘 중간에 쭉 이어서 계속 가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앞의 앞과 뒤의 뒤가 사라진다. 요거 두 개에서 앞의 앞과 뒤의 뒤가 사라진다. 그죠? 자, 이렇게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중간에 것도 다 없어진 거예요, 지금. 자, 이 식에서 자, 여기 맨 앞에서 살아남은 건 마이너스 루트 일인데 그냥 그건 일. 그리고 맨 뒤에서 삼은 것, 사라진, 나, 살아남은 것은 루트 삼십육 플러스 루트 삼십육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십육은 육이니까 이 값이 오가 된다. 이렇게 알 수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계속해서 상쇄돼서 없어집니다. 그럼 요놈의 차이가 이일 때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에 이 들어가고 여기에 이 있으면 이 식은 뭐냐 하면 없어지면서 루트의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x가 돼. 그럼 얘는 이 사라질 때 두 개에서 하나씩 안 사라져요. 이렇게 해서 하나씩 사라진다고. 그럼 이렇게 차이가 두 개일 때도 조심해서 잘 식을 정리해야 된단 말이야. 이거는 어, 부분 분수 할 때 했지, 그지? 부분, 아이고, 부분 분수, 부분 분수 계산할 때 이렇게 건너뛰면서 사라지는 것 심화 문제에서 했었다고. 그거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 십이 번 봅시다. 십이 번. 이 차 방정식의 이것의 큰 근이 다음과 같을 때. 아, 이게 근이 두 개인데 그 중에서 큰 놈이 얘래요. 큰 놈이 얘래. 그럴 때 K가 얼마냐? 뭐 어쨌든 큰 놈이든 작은 놈이든 이 밑에 있는 노란 박스 안에 있는 이 식이 바로 이 방정식의 근이라는 거네. 그지? 이 식의 근을 뭔지 찾아가지고 정리하면 되겠네요. 그죠? 근이 뭔지 찾아서 하면 됩니다. 자, 우리 이런 거 있었어요. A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일, A제곱 플러스 일, A 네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계속 가면 요게 두 개 합차의 공식으로 A제곱 마이너스 일, 요거 두 개 합차의 공식으로 A제곱 마이너스 A 네제곱 마이너스 일, 요거 두 개 합차의 공식으로 A의 팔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 있었잖아요. 그치? 자, 이게 합차의 공식 앞에서부터 쫙 이렇게 갔단 말이야. 자, 얘 루트 있는 놈 있잖아요. 루트 있는 놈. 루트 있는 놈은 어떻게 되느냐?
아니 그냥 한꺼번에 한꺼번에 이렇게 지워도 되는데, 한꺼번에 자 이렇게 지워도 되는데 루트 있는 놈 어떻게 하느냐? 뒤에서 가요. 뒤에서 거꾸로. 자, 일단 뭘 생각해야 되냐면 루트의 A, 루트의 B 곱하는 것은 루트의 에이비가 된다라고 봐야 되고요. 자, 여기에 첫 번째 여기에 루트에다가 여기에 이렇게 루트 곱셈이기 때문에 이걸 전체를 하나로 묶어줄 수 있어요. 그죠? 자, 이거 수업 시간에 이거 설명하기 되게 힘들어. 하나로 묶어줄 수 있는데, 자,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입니다. 똑같죠? 똑같죠? 그리고 부호 반대지, 그지? 합차의 공식으로 여기를 전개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까지 먼저 계산을 해보면요. 여기까지 계산을 해보면 루트에 쫙 끝까지 가고, 자, 요놈의 제곱 사에서 마이너스 요놈의 제곱인데 이 둘이 똑같기 때문에 루트가 하나 사라져요. 제일 바깥쪽에 있는 요 루트가 사라진다고. 요 루트가 사라지고 어, 이 플러스 루트에 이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지. 그죠? 자, 이게 여기까지 계산한 겁니다. 루트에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이렇게 계산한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렇게 계산한 거고, 그러면 요 루트 안에 계산을 해보니까 어, 요 루트 안에, 요 놈의 루트 안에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에 이 플러스 루트 삼이잖아. 그지? 그럼 사 마이너스 이니까 뭐 돼? 사 마이너스 이가 이가 되죠. 그죠? 사 마이너스 이가 이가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래서 요 식을 다 계산했더니, 요 부분을 계산했더니 루트 안에 이 마이너스 루트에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들어가더라. 이렇게 된 거죠. 알겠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지금 그 다음 단계를 보면 이렇게 된다. 여기까지 보면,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요 놈과 요 놈이 같고 이 뒷부분에 루트 안에 있는 이 둘이 서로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또 합차의 공식을 할 수 있는 거야. 자, 루트를 길게 쫙 가고 앞에 있는 거 한번 써볼게요. 루트에 이에 루트에 이 플러스 루트 삼 요 놈이 있고 곱하기 루트가 길게 하나 쳐지면 되지. 그지? 이 마이너스 루트에 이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럼 요 놈이 합차의 공식으로 다시 정리가 되죠. 그죠? 야, 여기 A 부분 같고 B 부분 둘이 똑같고 그 사이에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그지? 합차의 공식으로 정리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루트에 뭐가 되느냐? 요 이의 이의 제곱이니까 사 마이너스 요 뒤에 걸 제곱하면 뭐가 되냐 하면 바깥에 있는 요 루트가 사라지는 거예요. 바깥에 있는 요 루트. 얘랑 얘랑 제곱이 되기 때문에 사라져요. 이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되지. 그지? 자, 그래서 괄호를 없애고 분배 법칙으로 나눈 다음에 계산하면 사 빼기 이니까 다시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네. 그지? 자, 그래서 맨 마지막 단계에서는 뭐예요? 얘랑 얘랑 곱하면 되겠죠. 그죠? 최종적으로 루트에 이 플러스 루트 삼 곱하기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됐네. 그럼 여기 루트, 요 루트 안에 루트 안에 루트 A 루트 A 루트 A 루트 에이비, 그지? 루트 크게 하고 이 플러스 루트 삼 곱하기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요 놈은 사 빼기 삼이라서 일 이렇게 됩니다. 자, 문제는 요 값이 일이에요. 이제 이 방정식의 큰 근이 일이란 얘기야. 어쨌든 근이니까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일 플러스 사 플러스 k는 영 이렇게 되니까 k는 마이너스 오라는 답을 이렇게 얻을 수 있네. 그지? 자, 그리고 k가 마이너스면 이게 큰 근이 되냐? 그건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근이 두 개인데 그 중에 큰 놈이 일입니다. 작은 놈이 마이너스 오예요. 자, 그래서 큰 근 일이 된다라는 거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워볼게요. 자, 자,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얘는 뒤에서부터 앞으로 간다. 요걸 기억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어, 지금 무리식까지 정리했고요. 무리 함수 해야 되는데 무리 함수 아유 수업해보니까 아주 더러워 아주. 응? 무리 함수 계산 수업해보는데 설명하는데 아주 좀 아우 애들 열심히 안 하고 지금 유리수부터 함수부터 지금 이 학생들이 좀 힘들어한 것 같아요. 함수부터. 함수 바로 전까지만 해도 견딜만 했는데 함수하다 보니 이제 수학을 잘한 사람과 못하는 사람, 이해를 잘 할 수 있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들이 구별이 돼요. 근데 여러분들 포기하는 순간 그때부터 실력이 영이 되는 순간입니다.